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캐나다를 해볼 건데 평소랑은 약간 다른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공군 관련해서 몇 가지 개편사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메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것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본격적으로 하려는 것을 하기 전에 평소 하는 것처럼 한 국가로 최대 역량을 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인구가 적은 것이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 파시즘 중점으로 내려가셔서 푸른 셔츠단 지원 통해서 징병 가능 인구 이 퍼센트 얻으시고 이 인구 이용해서 미국과 전쟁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미국 처음에는 고립주의 그리고 비무장 국가로 시작하기 때문에 지리적 이점을 이용하면 마치 멕시코로 플레이를 지난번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초반부터 미국의 공업력을 흡수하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공산주의 트리도 살펴보시면 공업 위주 중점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이쪽 트리도 꽤나 괜찮습니다만 공산주의 트리를 이용하실 경우에 인력을 육군의 정신을 통해 얻어주셔야겠습니다. 미국과 전쟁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조금 늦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시즘 중점이 가장 편할 것이고, 그래서 캐나다로 최고 아웃풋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찾아보시면 유튜브에도 이 파시즘 트리로 진행하는 게 제일 많을 겁니다. 아마 자료도 제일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공군에 대해서 몇 가지 실험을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마치 에이아이가 하는 것처럼 영연방과의 결속 강화로 진행해 주겠습니다. 이 밑에 살펴보시면 바로 군수공장 세 개를 주는 비밀공장이라는 중점, 그리고 바로 그 밑에 이 계획이라는 중점 살펴보시면 전투기의 종류별로 모두 버프를 달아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진행해 줄 거고, 그 외에도 이 오른쪽에 있는 공군 트리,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산업 트리 위주로만 진행해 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면 제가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고요. 우선 첫 중점은 저희 정치력 얻어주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군이 뭐가 개편되었나 한번 공군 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AAT 패치 이후로 이 개통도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여러가지 추가된 장비들도 있고, 그리고 연구 시기가 바뀐 것도 있습니다. 이 생존성 연구가 원래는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달려 있었는데 천구백삼십구 년도로 내려오게 됐고요. 뭐 실질적으로 이 부분은 역사적인 사실도를 잘 살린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 생존성 연구라는 개념 자체가 천구백삼십육 년도에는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잘 밀렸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스탯 관련해서도 뭐 이것저것 바뀐 게 있습니다. 이 스탯 변동치 같은 경우는 제가 뒷부분에서 항공기 설계하는 과정에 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일반적인 국가와 마찬가지로 공학과 산업 먼저 챙겨줄 거고요. 그리고 지금 공군을 연구하는 김에 한번 제대로 공군만을 이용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단 지워주고 군수공장의 생산 라인에서 이 총기도 지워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 이번 게임에서 공군만을 이용해서 공군이 얼마나 많은 전쟁 기여도를 주는지 역시 한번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가지고 있는 군수공장으로는 민간 열차만 잔뜩 뽑아줄 건데, 뭐 열차를 뽑아주는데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 이 제가 알기로 공군 기지까지도 어느 정도 병참이 진행이 돼야 공군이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그냥 약간 확충시켜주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건설력으로는 모두 군수공장 지어주겠습니다. 게임 대부분의 시간 동안 군수공장 지어줄 예정이고, 그리고 고무 확보를 위해서 중후반에 합성 정제소 조금 지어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기반시설이 하나도 없는 타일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네, 첫 번째 중점 완료됐으니까 이제 결속 강화해주고 연구소 협력 통해서 영연방과의 기술 공유 혜택 팔 퍼센트 받아주겠습니다. 저 이것 이용하면 천구백삼십육 년형 기체 아주 빠르게 생산 시작해줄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정치력으로는 우선 조용한 일꾼 이용해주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공군 참모총장 앉혀주면 좋겠지만 저희가 전쟁 지휘도가 현재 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휘력이 차오르는데 꽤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백 정치력이 쌓이면 추축국의 과학자 입국 허가를 이용해줄 것 같고요. 그 후에 지휘력 쌓이는 대로 바로 공군 참모총장 이용해주겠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저희 공군 안전 전문가만 두 명이네요. 그리고 최고사령부도 보니까 공중우세만 두 분입니다. 이거 뭐 캐나다에 감정 있으신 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 진짜 우울해집니다. 네, 기초공학기계 연구가 완료되면서 이제 산업을 선택해줄 수 있게 됐는데 저희 폭격받을 일 없기 때문에 분산된 산업보다는 집중된 산업 이용해주겠습니다. 뭐 물론 여기 분산된 산업 보시게 되시면 생산 효율 유지 그리고 기본 생산 효율이 있어서 조금 더 이 생산 라인을 유연하게 바꿔줄 수 있긴 한데 저희 다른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대공황 국민 정신 안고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생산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아 그리고 산업과 인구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사실 캐나다는 최근에 엄청나게 큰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 National Steel Car 그리고 좀비 파병 두 가지 중점이 있는데 이 두 친구가 원래는 상호 배타적인 중점이라 둘 중에 하나만 이용해 주셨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어느 쪽을 가더라도 계속 이빨이 빠진 상태였는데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양쪽 다 챙겨줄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됐고요. 뭐 물론 그렇다고 이빨이 났다고 해서 강하다는 건 아닙니다. 이빨은 저도 나 있고 은간우 씨도 나 있는 게 이빨이잖아요. 큰 의미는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능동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알아두시고 혹시 나중에 플레이하실 일 있게 되시면 이 부분 유념하시고 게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연구는 슬슬 저희 공군 참모총장 앉혀줄 때 됐으니까 천구백삼십육 년형 기체 연구해서 생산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뭐 공군을 위해서 만들어진 국가라고 해도 될 만큼 이렇게 공군 관련 군수산업체가 많습니다. 특히 Canadian Car and Foundry 같은 경우는 모든 경항공기에 대해서 기동성, 최대속도, 대공 공격을 다 오 퍼센트씩 높여줍니다. 그 어떤 디버프도 달려있지 않고요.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설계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략 폭격기를 이용해주는 걸 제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어쩌면 중항공기 정도는 이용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웬만해서는 경항공기 위주로 해서 전투기 최대한 많이 갈아먹어주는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공군 참모총장을 앉혀줄 수 있게 되는데 관상이 조금 더 좋은 쪽으로 조지 크로이 선생님 이용해주겠습니다. 네, 삼십육 년형 기초 소형기체가 연구 완료됐습니다. 이제 제가 바뀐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 설명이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조금 제가 조리 있게 설명을 못하기도 하고 설명드릴 폭이 조금 넓은 내용이라 우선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공중전이 붙었다고 가정했을 때 공대공 항공기 그리고 공대지 항공기가 동시에 작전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뭐 편의를 위해서 그냥 전투기와 폭격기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같은 사이즈의 비행단끼리 붙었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우선 전투기와 전투기가 교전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작전을 어느 곳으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전투기와의 교전을 우선할지 아니면 상대 폭격기의 공격을 우선할지 그것을 정할 수가 있는데 양쪽 모두 전투기 규모가 비슷하다면 전투기끼리의 전투가 우선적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하츠 오브 아이언 공군 메타도 이 전투기 설계를 중심으로 해서 돌고 돌았었는데 그 메타 설명을 위해서 제가 지금 설계창을 띄워놓고 스탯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초 소형기체를 볼 텐데요. 이제 일반적으로 멀티플레이어에서는 천구백삼십구 년도 이전에 전쟁이 나기 때문에 보통은 경항공기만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모두 경항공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고요. 보시게 되시면 여러가지 스탯들이 있어요. 여러가지 스탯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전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대공방어, 대공공격, 그리고 이 기동성 세 가지 스탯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설명드리자면 이 대공방어 같은 경우는 보병으로 친다면 내구도나 조직력 혹은 장갑 그런 스탯을 모두 총괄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의 작전, 그러니까 한 번의 소티가 돌았을 때 떨어지지 않고 돌아올 가능성이 얼마나 되느냐를 수치화시켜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대공 공격이 있습니다. 이제 또 마찬가지로 저희 육군으로 친다면 대공 공격은 대물공격, 대인공격 아니면 돌파 스탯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항공기는 항공기끼리 싸우기 때문에 대인공격, 대물공격 같은 게 나눠져 있진 않겠고요. 이제 대공 공격이 충분히 높다면 상대방의 대공 방어력을 무시를 하고 공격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대공 방어와 대공 공격은 굉장히 정직한 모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공군 메타에서 가장 먼저 소개가 됐던 메타가 대공 공격을 최대한 많이 쌓는, 그냥 대공 공격을 저희가 많이 쌓아서 상대 함재기를 최대한 많이 떨어뜨리고 빠르게 제공권을 선점하는 그런 형태가 됐고, 그 후에 이제 저희가 패치를 통해서 생존성 연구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요즘은 대공방어를 어느 정도 챙겨주면서 동시에 생산 비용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그런 함재기를 많이 생산하는 것이 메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기동성이라는 스탯이 들어오게 되는 건데, 기동성이라는 스탯은 약간 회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알피지 게임에서 민첩 스탯이 높으면 가끔씩 상대방의 공격에 맞더라도 회피가 발생하면서 상대방의 데미지를 무시하는 그런 기믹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기동성이 높다면 상대방의 대공 공격량과 상관없이, 그리고 저희의 대공 방어량과 상관없이 어느 정도 상대방의 공격을 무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세 가지 스탯 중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스탯은 사실 기동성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대공 방어와 공격이 받쳐주지 않더라도 기동성이 충분히 훌륭하다면 마치 제로센처럼 상대방이 골머리를 조금 썩게끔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문제는 이 기동성 스탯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기동성이 너무 떨어지지 않는다면 서로서로 비슷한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이는데 그쳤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것과 관련해서 두 가지 패치가 들어오게 됐는데, 저도 이게 지금 게임 안에서는 제대로 연구를 해본 적이 없는 상황이고 이게 어떻게 적용됐을지는 모르겠는데 그걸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패치된 내용 첫 번째는 이 기동성이 예전보다 전투에서 훨씬 더 큰 수치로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내 비행기가 상대 비행기와 만났을 때 이겼는지 졌는지를 계산을 할 때 이것은 정확한 수치는 아니고 그냥 예를 들기 위해서 아무 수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대공방어가 뭐 삼십 퍼센트, 대공공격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기동성이 사십 퍼센트 정도의 기여를 해서 그 최종적인 스탯이 결정됐다면 지금 뭐 대공방어 스탯이 이십오 퍼센트, 대공공격 스탯이 이십오 퍼센트, 기동성이 오십 퍼센트로 뭐 예전보다 조금 더 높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AAT 패치가 들어오기 전보다 기동성이 높은 비행기들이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내게 됐고, 그리고 두 번째로 원래 기동성 같은 경우는 높이거나 낮추는데 그렇게 많은 요소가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제는 굉장히 복합적인 요소를 가지게 됐습니다. 이 중량과 추력의 영향을 받게 된 건데, 기본적으로 원래 중량과 추력은 일종의 설계상의 가이드라인 역할만 했던 그런 스탯입니다. 전차 같은 걸 설계하실 때 전차의 평균 최대 속도가 시속 사 킬로미터를 넘지 않으면 저희가 그 설계를 이용하지 못했던 것처럼 항공기도 마찬가지로 추력이 중량을 넘지 않으면 이륙 자체가 되지 않으면서 그냥 쓸 수 없는 설계로 만드는 그 정도 역할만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중량이 낮아지거나 추력이 높아지면 기동성이 함께 오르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엔진을 이렇게 쌍발기로 바꿔주면 추력이 올라가면서 기동성이 사 오르게 됩니다. 그 마찬가지로 저희가 무장을 달아주면서 이 중량이 높아지게 되면 반대로 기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 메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최대한 싼 엔진에, 그리고 뭐 제가 지금 연구가 안 돼 있습니다만 잠시 float가 장갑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넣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생산 비용을 최대한 높이지 않는 선에서 기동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대공 방어를 최대한 쌓아주는 쪽이 지금 현재의 메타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엠아이오 패치와 여타 여러가지 패치들이 맞물리면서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이 생산 비용이 조금 높아지더라도 기동성과 대공 공격을 쌓아주는 쪽이 최고의 효율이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뭐 기존처럼 이 장갑판을 달아주는 게 효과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떼는 것은 사실 뭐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생산 비용이 일밖에 오르지 않고 중량이 이 오르면 제가 알기로 기동성은 일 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대공방어는 사나 높여주기 때문에 여전히 굉장히 좋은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엮여서 함께 패치가 된 내용이 있는데, 포를 살펴보시면 포는 이제 생산 비용이 조금 높고 기동성이 크게 떨어지는 대신에 대공 공격이 아주 높은 편입니다. 엄청나게 큰 버프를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전보다 대공 공격을 쌓는데 조금 용이해졌습니다. 근데 잠깐 기동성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저희가 여기서 기동성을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요. 여기서 엠아이오 패치가 들어오는 겁니다. 살펴보시면 지금 Canadian Caem Founder도 그렇고 그 일반적인 모든 소형 항공기 설계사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살펴보시면 기동성을 올려주는 그런 특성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오 퍼센트, 여기서 오 퍼센트, 여기서 또 오 퍼센트, 여기서 다시 오 퍼센트, 그리고 이 밑에서 다시 삼 퍼센트, 그래서 여기서만 이십삼 퍼센트를 얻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기동성에 지금 이십 퍼센트 가량이라고 하면 뭐 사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포로 떨어뜨리게 되는 기동성을 완전히 저희 엠아이오로 삭제시켜 줄 수 있는 겁니다. 거기 더해서 이제 엔진을 업그레이드 해주면 전 엔진에 비해서 추력과 최대 속도가 오르는데, 이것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추력이 오르게 되면 저희 기동성이 오르기 때문에 조금 생산 비용에 있어서 타협을 보더라도 더 좋은 엔진과 포를 달아주는 것이 지금 전투기의 새로운 메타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저희 하츠 오브 아이언에서 하게 되는 공중전이 끔찍할 정도로 소모전의 양상을 띠기 때문에 여전히 생산 비용은 최대한 낮은 게 좋을 겁니다. 여기서 오르는 생산 비용이 저희가 쌍발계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드는 생산 비용에 비교한다면 뭐 또 그닥 높은 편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고 실험이라고 해야 될까요? 계산해본 새로운 메타를 지금 떠올려 보자면 기동성이 높은 기체에 가장 비싼 단발 엔진을 달아주고 최대한 가능한 만큼 대공 공격을 쌓는 것이 효율이 가장 좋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장갑판 효율 좋기 때문에 달아줘도 되고 안 달아줘도 되겠지만 포를 이용하게 되면 생산 비용이 꽤나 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고려해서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뭐 물론 여기서 또 알아주셔야 될 게 중기관총 네 개 엮인 걸 쓰시면 대공공격 십이에 중량이 오, 그리고 생산 비용이 삼인데 단발포를 이용하시면 대공공격이 십, 기동성 마이너스 일 대신에 중량은 삼입니다. 그리고 생산 비용은 이 점 오로 저희 중기관총 네 개보다 더 싸게 생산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기동성이 일 떨어지긴 하지만 중량이 이 가볍습니다. 경기관총 네 개짜리 묶음이 중량이 삼인데 이 중량 삼짜리를 엮어주면 기동성이 일 점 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중량의 절반만큼 기동성이 떨어지는 게 되겠고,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중량 이 차이가 난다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기동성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이 포쪽이 대공 공격이 이 낮긴 하지만 생산 비용이 영 점 오 낮기 때문에 이 중기관총 네 개 묶음을 써주는 것보다는 포 하나짜리를 써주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고요. 뭐 사실 정확히 실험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뒷부분의 영상에서 제가 정확하게 검증 드린 후에 이렇게 확답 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몇 가지 추가된 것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인 폭탄 외에도 대형 폭탄 그리고 철갑 폭탄이 추가됐습니다. 대형 폭탄은 그냥 일반 폭탄과 동일하지만 더 무겁고 더 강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재밌는 건 바로 철갑 폭탄입니다. 철갑 폭탄 같은 경우는 공대지 공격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폭탄보다 더 낮은 효율성을 띠지만 이 해상 타격에 대해서는 아주 높은 효율성을 보입니다. 다만 기존에 있었던 이 항공어뢰와 비교를 해보시면 기동성 면에서 더 떨어지고 이 해상 공격 면에서도 조금 떨어집니다. 대신에 보셨을 때 생산 비용이 사분의 일 토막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의 급강하 폭격기를 이용하시는 데는 이쪽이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항공모함에 스무 대에서 육십 대 사이에 함재기만 들어간다는 걸 고려하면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철갑폭탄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버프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어뢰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있었던 전력이라 대형 함선에는 다 어뢰를 막아줄 수 있는 어뢰 벌지 같은 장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뢰를 이용해서 단발로 치명타를 먹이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배에서 가장 약한 부분인 갑판을 뚫고 가는 이 철갑폭탄의 경우에 여기 뭔가 유폭 확률, 그러니까 하츠 오브 아이언에서는 치명타 확률로 돼 있죠. 치명타 확률 같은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이 있지 않는 한 일단 지금으로서는 채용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컨셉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재밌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으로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기동성이 빠르고 대공 공격이 많이 쌓여있는 그런 전투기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뭐 역시나 설명이 길어졌는데 우선 그러면 설계국으로 이렇게 기동성 높여줄 수 있는 것 우선으로 모두 선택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 쌍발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력이 올라서 기동성이 오르는 것에 비해서 생산 비용이 너무나도 크게 오르기 때문에 그렇게 효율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지금은 뭐 일단 경기관총밖에 달아줄 게 없는데 이러면 그냥 차라리 잠깐 뇌격기를 좀 뽑겠습니다. 뇌격기를 좀 뽑아서 조금 이따 이탈리아 해군을 좀 괴롭혀주죠. 음, float도 좀 달아주고, 그리고 이 항공기 설계했을 때 모델 최적화 누르면 항상 전간기로 나오는 이 버그 좀 수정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 언제 수정할 계획일지 모르겠는데 수정할 계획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어우, 그리고 방금 알았는데 저희 해군 제독도 정말 괜찮은 분들이 많네요. leveling도 어느 정도 돼 있고 다 괜찮은 그런 특성이 붙어 있습니다. 언제 해군 플레이를 하려고 캐나다를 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뭐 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고 보니까 저희 왜 항공 어뢰가 연구가 안 돼 있는데 어뢰가 달릴까요? 이거 버그인가? 연구 안 돼 있는데? 중점은 글쎄요, 뭘 가야 될까요? 전략적 파괴, 여기 보시면 다중고도 비행이라고 기동성을 높여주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전상의 무결성에도 네, 여기 있네요. 베테랑 주도 전투에 보시면 전투기 기동성을 높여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사실 뭐 기동성 관련돼 있는 게 여기 근접항공 지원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간 다목적 캐스 같은 걸 만들면 이것도 괜찮긴 한데, 저는 다목적기를 만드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전략 폭격기가 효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몰라도 뭐 어쨌든 여기 중항공기에 대한 설계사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따로 육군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만큼 여기 프랑스 북부를 제외하고는 유럽에서 경항공기만으로 작전 거리가 나올 곳이 딱히 없을 거거든요. 뭐 여기 그나마 몰타를 이용해서 이탈리아 본토를 때리는 가능성은 있겠네요. 그래서 뭐 어찌됐건 독일 본토 타격을 위해서라도 중항공기 가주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적 파괴 이용해주겠고요. 네, 지금 약간 일찍 서둘러서 포 연구를 완료했습니다. 중무장으로 포 두 개짜리 그리고 부무장에 포 하나를 넣어주었는데 두 개를 넣어주고 <laughs> 싶었습니다만 이러면 추력이 넘습니다. 기동성이 떨어지긴 합니다만 Canadian Caen Foundry로 오르게 되는 기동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게다가 지금 대공공격 엄청나게 올라있는 상태고 아마 이 정도면 약간 제가 바라는 느낌으로는 플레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실전 배치해봐야 알겠지만 정 안 된다면 장갑판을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 생산 비용을 장갑판에 넣을 것 대신에 더 빠른 엔진을 넣어서 기동성을 챙겨주는 형태로 간 거기 때문에 그럼 이제 기존 메타와 별 차이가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교환비가 안 나온다면 제 생각이 틀린 거겠고, 제 생각이 틀린 거라면 사실 패러독스가 패치를 잘못한 게 되겠죠. 메타 고착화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포도 버프하고 기동성도 버프를 한 건데, 패러독스가 원한 대로 패치가 돼 있는 상황이라면 제 생각대로 될 것 같고요. 제 생각대로 돼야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해주겠습니다. 아, 드디어 세계 긴장도가 좀 오르면서 부분동원령을 쓸 수 있게 됐네요. 빠르게 차는 대로 이용해주겠습니다. 지금 전쟁도 나기 전인데 벌써 개선된 소형기 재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추축국에서 과학자 입국 허가 시켜주고, 그래서 결속 강화, 연구소 협력, 거기 더해서 우리는 허리케인이 있다 중점까지 이용해서 완전히 뽕 제대로 잘 뽑았습니다. 공군 플레이 하실 분들은 그냥 민주 캐나다 하시면 꽤 재밌게 가지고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쟁이 슬슬 다가오는 느낌이니까 여기 영국과 프랑스로 이동해주겠습니다. 네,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네, 연합국에 가입했고, 그럼 바로 저희는 참전해서 한번 하늘에서 놀아줍시다. 어, 지금 독일군이 자꾸 이거를 빼가지고 정확하게 못 봤는데 방금 순간적으로 엄청 많이 갈아먹는 것 같았거든요. 저희 것도 좀 갈리긴 했어요. 근데 이게 생산성이 중요한 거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되게 괜찮았죠, 방금. 상대가 이 비에프 백구를 쓰는 것 같은데, 거의 일 대 이 비율에서 일 대 오는 바꿔먹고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네, 저희가 지금 방어는 하나도 안 달아놔서 상대방보다 방어 스탯은 낮은 상태거든요. 보통 이제 에이아이가 생산하는 항공기가 현재 메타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공 방어를 챙겨주면서 생산성에 맞게 그렇게 생산하는 편이니까 이게 현재 메타와 제일 비슷한데, 어, 이 정도면 되게 네, 괜찮게 하고 있죠. 아무래도 상대가 에이아이라는 거를 고려하더라도 교환비가 상당합니다. 아, 독일군이 하도 이게 공군이 어디 왔다 갔다 해가지고 쫓아다니는 것도 일입니다. 아, 진짜 에이아이 극혐이네. 가 임마. 내 거 출격이 안 되잖아. 너 비행기 똥꿀이잖아. 여기 전쟁 나니까 완전 맛집이네요. 와, 지금 이십일 퍼센트. 잠깐만요. 영국이 사십일 퍼센트거든요. 와, 장난 없는데요? 저희가 지금 영국보다 많이 떨궜어요. 아이, 진짜 짜증나는 에이아이들이 똥구린 비행기 막 우겨 넣으면서 저희의 작전이 좀 효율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아니 얘들아, 나노 들어가면 다 들어갈 수 있잖아. 왜 그래? 지금 영국이 적항공기 격추 사천칠백, 지상전 피해 사천, 대략 삼십육 퍼센트거든요. 뭐 점령 점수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데 저희 지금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적 항공기 격추 숫자가 지금 장난이 없고요. 적 함선도 조금 침몰시킨 걸로 나오는데 이 뇌격기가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어디선가. 아, 독소전이 터지면서 지금 비행기 대부분이 또 폴란드 쪽으로 빠졌는데 저는 이쪽으로 비행기를 못 보내서 아마 또 소련이 무섭게 치고 오를 것 같아요. 그리스 전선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최대한 병력 갈아주겠습니다. 보니까 전략 폭격은 그렇게까지는 점수를 많이 주진 않네요. 역시 격추가 제일 큰 것 같고 아직까지 이십삼 퍼센트 굳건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영국과는 거의 동률에 가까워졌고 소련이 무섭게 치고 오르면서 저희의 전쟁 참여도가 떨어지고 있긴 해요. 소련에서도 꽤 많은 항공기를 격추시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이쪽에 뭔가 닿았으면 좋겠네요. 네, 미국이 이제 참전했고 저희는 열심히 이렇게 독일의 우보트를 잡고 있습니다. 한 가지 팁 드리자면 이렇게 동그란 아이콘이 있는 녀석들이 있는데 동그란 아이콘이 있는 것은 적의 태스크포스가 정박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곳들에 이렇게 공격 넣어주시면 항구 타격에서 좋은 성적 거두실 수 있습니다. 뭐 이탈리아 해군은 괴멸한 건가요? 어디 정박해 있질 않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다. 다 소련이 먹고 있지. 지금 뭐 영국보다 높아졌는데요, 소련이? 얘네들 여기 상륙 안 하고 뭐하나 모르겠네. 제해권 다 먹은 것 같은데. 야, 나 화나서 안 되겠다. 메타고 뭐고 모른다. 추가 연료 탱크, 포, 포, 그리고 또 포. 여기다가 추가 연료 탱크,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 연료 탱크. <laughs> 대공방어 오. 잠깐만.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거 그냥 제로센처럼 툭 맞으면 터집니다. 네, 뭐 알 바 없죠. 이제부터 이걸로 생산합시다. 노보고로드까진 닿네 일단. <laughs> 진짜 괴랄하다. 첫 출격 떨군다. <laughs> 엄청 많이 떨어져. 안돼.
안 돼! <laughs> 의외로 선방하고 있는데요, 이거? <laughs> 장하다, 오일탱크. <laughs> 누가 이런 거 써. <laughs> 항속거리 천칠백 킬로미터야. 하, 글쎄요. 쓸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도 좀 잡는다. 어, 그래도 좀 잡아요. 신기하게. 내가 파일럿인데 이런 거 타고 출격하라고 하면 안 나가. <laughs> 이거 왜 타? 지금 독일 비행기가 아직 오백 대가량 어디 있다는데 거의 다 여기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모르겠네요. 잘 잡히지도 않고, 뭐 이탈리아도 지금 공군을 못 본 지 꽤 됐는데, 아, 이탈리아는 공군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이거. 이게 전부면 내 승점은 어떻게 되는 거지?
One eternity later.
아니 얘들아, 헛짓거리 하지 말고 여기 좀 어떻게 하라고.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제가 먼저 해야겠습니다.